안녕하세요. 박재경의 차트연구소의 다니엘 트레이더입니다. 영상 안내드리기 전에 010-3453-6488 번호로 받아보고 싶은 오를 현물, 차트교육, AI 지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쓸어 담을 수 있는 코인 추천해드리고 소액 투자로도 쏠쏠한 용돈벌이, 돈을 끌어모을 수 있는 꼭 필요한 팁과 노하우, 정보, AI 지표 등 제공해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이동평균선 매매 기법에 대해 공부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 차트 보는 법을 이용한 이동평균선 실전 매매 6가지에 대한 사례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장기 이동평균선의 저항입니다. 장기 이동평균선을 유심히 보시면 캔들이 장기선에 저항을 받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진 속에 표시된 빨간색 동그라미 지속적으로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하지 못하는 주가의 캔들은 곧 중기 이동평균선과 맞닿게 되며 지속적으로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주가가 하향하는 추세로 전환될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실전 매매 첫 번째는 장기선의 저항을 지속적으로 뚫지 못하는 종목을 걸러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정배열 그리고 정배열 초기입니다. 이동평균선의 정배열은 주가가 최상단에 위치하며 단기선부터 중기 장기선까지 차례대로 위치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을 상승 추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정배열 초기를 이용한 상승 추세 매매하기. 정배열 초기는 이동평균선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동평균선이 정렬되어 있지 않은 구간에 있다가 단기 이동평균선, 중기 이동평균선, 그리고 장기 이동평균선 순서로 상승 방향으로 전환하게 된다면 주가 상승 추세가 시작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매수하게 된다면 많은 수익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주가가 하락하다가 횡보 상황에서 정배열 초기가 나타난다면 완벽한 정배열 초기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정배열 상황에서 각 이동평균선은 지지선 역할을 합니다. 주가가 정배열 상황에서 상승 추세가 끝나는 시점에 각 이동평균선은 지지선 역할을 하게 됩니다. 보통 지지선에서 소폭의 상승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으며 지지선이 뚫렸을 경우 큰 폭의 하락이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큰 추세의 지지선과 저항선을 그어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도 있지만 이동평균선을 이용해서 손쉽게 빠르게 1차 지지선을 찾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최단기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입니다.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에 위치하는 과정에서 최단기 이동평균선이 골든크로스 되는 지점은 상승의 확률이 가장 큰 구간이기도 합니다. 자주 찾아오지는 않지만 주가가 정배열로 완벽하게 들어서는 시점은 완벽한 상승 추세로 전환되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단기선이 마지막으로 정배열이 되는 상황은 앞서 실전 매매 1에서 말씀드린 정배열 초기와는 다른 상황이므로 최근 주가가 일정 구간 상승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게 차이점입니다.
다섯 번째로 단기 이동평균선의 데드 크로스입니다. 앞서 다룬 골든 크로스에서 가장 중요한 이동평균선은 단기 이동평균선이며 그 위치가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이번에는 단기 이동평균선이 중장기 이동평균선을 하향 돌파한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이동평균선이 저항을 받지 않고 곧장 아래로 하향 돌파하는 것은 큰 하락 추세를 예고합니다. 반대로 단기 이동평균선의 하향 돌파가 예상되는 시점에 중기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게 된다면 큰 폭의 상승을 다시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장기선의 골든크로스입니다. 중장기선이 정배열되는 과정도 역시 골든크로스의 한 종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미 단기 이동평균선이 최상단에 위치한 상승 추세라도 장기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는 일시적인 추가 상승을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승 추세에서의 정배열은 기대하며 단기적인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한 시점이며 비교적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한 매수 타이밍입니다. 결론입니다. 이동평균선 매매법을 이용한 이동평균선 실전 매매 6가지에 대해 공부해 보았는데요. 교육했던 볼린저 밴드와 추세선, 패턴, 지지, 저항 캔들, 거래량, 추세 채널선, RSI, MACD를 이용하여 혼매해 보시면서 노하우가 생기신다면 더 좋은 수익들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본인의 승률이 낮더라도 손익비가 좋은 매매를 꾸준히 한다면 결과적으로는 자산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잃지 않는 매매, 손익비 좋은 매매를 항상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010-3453-6488 번호로 문자 보내주셔서 단타 현물 종목 받아보신 사례입니다. 최근 나갔던 실제 단타 현물 공유 종목입니다. 몇 시간도 안 돼서 빠르게 수익 챙겨들 가셨죠? 단타로 수익을 빠르고 쉽게 챙겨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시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을까? 기타 문의사항 및 빠른 시황, 타점 공유, 급등정보, AI 매매 지표 문의는 더보기 클릭하셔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박재경의 차트연구소의 다니엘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